자, 수능 2007년 25번 문제, 예, 짐 마셜에 관한 내용일치인데요. 사실 내용일치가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가 나는데요. 예, 가장 문제를 수월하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여기에 나오는 선택지의 내용들이 이렇게 1, 2, 3, 4, 5번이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지문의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단서가 아주 쉽게 문제를 풀이하도록 만들죠. 500개가 넘는 앨범 커버 실렸다. 쭉, 예, 여기 그죠? 500개가 넘는. 예. 그다음 함께 작업한 예술가들과 특별한 유대관계를 맺지 않는다. 예, 바로 여기에 those relationship 있네요. 예, 바로 special bond, 그죠? 이게 특별한 유대관계를 형성했다. 이렇게 우리는 이 문제의 답을 쉽게 해결해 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글을 읽을 수 있다면, 예, 우리는 이러한 그 쉽게 풀리는 이런 문제들에서 시간을 좀 벌어서 그 좀 어렵게 풀리는 그런 문제들에게 시간을 좀 보태주는, 나중에 이제 그런 것들을 공부하겠지만 이것은 어떤 실전적인 문제풀이에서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도 지금 이 late라고 하는 것은 죽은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쓴 거죠. 작고한, 그죠? 이렇게 의미로 쓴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에게 특정성을 부여했네요. 당신도 알지 않겠냐? 이렇게, 그죠? 여기 또 regard as의 as 나오니까, 그죠? 예, 주어가 NP 아니고 뒤에도 NP 아니야. 그래서 이 마샬이라는 사람이 뭐예요? 가장 아주 유명한 사진 작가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20세기에. 예, 당연히 one of니까 뒤에는 복수가 나오는 것이, 그죠? 당연한 형태겠죠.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로 이런 한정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he hold the distinction, 어떤 이 구분인데, 그죠? distinction이라고 하는 뭔가 구분되는 그런 특성인데, 바로 of ing로 부연 설명해 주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는 아주 어떤 구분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뭐가? 첫 번째이자 유일한 사진작가라고 하는, 뭐한 유일한 작가죠? 이것이 바로 중요한 단서가 되겠네요. 바로 이 Germany Trustee Award라고 하는 것을 수상한, 거기에 다 등장한 거니까 수상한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도 그죠? 특정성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a professional photographer, 예, 바로 단수 형태가 나와 있고, 그리고 예, 바로 이 같은 종류의 어떤 그런 어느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 불특정한 성질을 여기다 부여해 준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는 예, unrivaled access, 예, 그러니까 라이벌이 없는 그런 어떤 접근이라고 하는 어떤 특별한 어떤 그런 접근 권한을 갖게 된 것이죠. 예. 예, 어디에요? 예, rocks에 이 지금 여기 나오는 이 소유격도 뒤에 뭐예요? 바로 명사가 나온다는 신호를 알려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 락밴드의 가장 예, 아주 예, 위대한 그런 예, 아티스트들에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게 되었던 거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나오네요. 여기에 특정성을 부여해서 예, 다 아는 사람 아니냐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예, the only photographer, 예, 유일한이라고 하는 이것이 그죠? 특정성을 갖게 해주고 그래서 더하고 잘 매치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예, backstage access, 예, 이렇게 그죠? 무관사 형태로 썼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도 이 콘서트라고 하는 여기에 바로 특정성을 부여해줬습니다. 어떻게요? 비틀즈의 마지막 예, 콘서트. 그죠? 그 다음에 예, 롤링스톤, 그 다음에 소유격 다음에 그죠? 이렇게 명사가 나오는 이까지 우리는 이것을 명사로 볼 수 있어야 되겠다. 그들의 1970년, 72년도에 아주 역사적인 그런 예, 투어라고 이렇게 읽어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예, special bonds, 예, 특별한 유대, 예, 우리 무관사에 복수형의 무관사를 붙였다, 그죠? 예, 그냥 일반적인 유대가 아니고 예, 어떤 그냥 어떤 전체적인 그런 유대, 특정한 유대가 아니고 어떤 그런 유대라고 하는 것을 전체적인 개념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뒤에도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예, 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예, 이 those라고 하는 요 예, 바로 한정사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복수 형태다라고 하는 것을 그죠? 예, 알려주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러한 관계들, 그들 간의 관계들 뭐 이런 식으로 예, 우리는 복수 형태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some of his most vivid and iconic imagery. 예, 아주 생생하면서도 예, 아이콘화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몇 가지 이렇게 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소유격이, 그죠? 나와서 뒤에 여기까지 갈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명사구의 형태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0년의 경력. 요거는 지금 요것이 50년을 이렇게 바로 묶어서 하나의 형용사의 단위로 쓰였기 때문에 단수 명사를 이렇게 썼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면 좋겠네요. 그 사진들, 그 사진들. 당연히 그죠? 뭐 그가 여기 뒤에 수식하는 말이 나왔네요. 예, 그 다음에 500이라고 하는 이 한정사가 이렇게 복수 형태를, 그죠? 예, 명사라고 하는 것을 신호시켜주고 있다라는 것. 예, 소유격 his work, 예, 그의 작품, 예, no kids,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지금까지 등한시했던 이 한정사가 바로 NP를 구성시키는 아주 중요한 그런 형태를 만들어내는 그런 신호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 해석해 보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바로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바로 문장이 NP 명사구와 그 다음에 VP, VP 동사 구가 만나서 우리가 전통적인 방식의 주어 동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지금 문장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데 바로 지금 이 NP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떻게 찾아야 될지 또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의미를 어떻게 찾아가야 될지 대한 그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 VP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명사구 정말 간단하고 단출한 그런 공부 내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이미 확인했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